아니, 접었다 폈다 하는 휴대폰도 신기했는데 이제 돌돌 마는 휴대폰? 삼성 디스플레이가 미국 특허청에 출원한 롤러블 디바이스 특허가 공개됐습니다. 해당 특허는 지난해 유월 등록됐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특허는 롤러블 디스플레이에 노출되는 크기를 조절하면서도 내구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 디바이스는 정사각형에 가까운 하우징 안에 타원형의 롤러를 넣고 디스플레이를 감는 형태인데요. 그래서 사용자가 자신의 필요에 맞게 노출되는 디스플레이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도록 만든 겁니다. 특히 롤러 부분과 디스플레이를 결합하는 부분은 마치 전차의 무한궤도와 유사하게 제작됐다고 하는데요. 그럼으로써 디스플레이의 내구도를 높였습니다. 업계에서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롤러블 디바이스의 수명을 보장하고 사용자의 경험을 향상시키는 데 중점을 뒀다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돌돌 말고 접고 창의성과 실효성의 혼합을 시도하는 삼성전자 차세대 디스플레이의 상용화의 길이 열리고 있는 걸까요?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